이제 청벌레도 달팽이도 없으니까 <laughs> 이제 이렇게 진딧물이 시커멓게 끼었어요. 진딧물 천연 살충제를 뿌려야 되겠어요. 이거 보세요. 진딧물이 너무 많이 꼈어요. 진딧물 약을, 천연 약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저희 배추밭에 진딧물이 생겼는데, 진딧물이 생기면은 진딧물은 배추 잎에 즙을 빨아먹고 살기 때문에 진딧물이 생기면 얼른 방제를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은 즙을 빨아먹으면서 그 나쁜 세균들을 배추 잎으로 퍼뜨리기 때문에 사실 그 나쁜 세균들이 많아지면은 사람들이 먹는 거니까 좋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진딧물이 생기면은 빨리 방제를 해줘야 됩니다. 방제하는 방법은 뭐 유튜브나 인터넷에 이렇게 보면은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뭐 EM에다가 뭐 난황유를 섞어 갖고 한다거나, 아니면 난황유를 만들어서 한다거나, 막걸리를 한다거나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시중에서 가장 구하기 쉬운 소주하고 주정식초입니다. 식초, 설탕입니다. 설탕. 요거는 우리 일상에서 거의 쓰는 거기 때문에 구하기가 쉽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 재료를 갖고 진딧물 천연 살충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해충들이 기피하는 재료입니다. 그리고 이 설탕은 막을 형성해서 진딧물이 호흡을 곤란하게 하거나 이런 작용을 하기 때문에 설탕을 첨가하는 겁니다. 2리터 그 농약 분무기예요. 소주 반컵, 식초 4분의 1컵, 그 다음에 설탕 한 티스푼입니다. 식초는 산도가 높기 때문에 배추에 뿌리면 배추잎이 타거나 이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급적 식초는 조금만 쓰시면 됩니다. 공기를 빼주고 압축을 하면은 그리고 이제 노즐 분사 방식은 이걸로 결정하는 겁니다. 이걸로 조정하면 됩니다. 자, 가서 뿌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여기 진딧물이 이렇게 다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막 번지기 시작하는 거니까 이때 방제를 해줘야 됩니다. 잘 해서
꼼꼼해.
꼼꼼하게 방제를 해주면 됩니다.
요 가운데 좀 더 뿌려. 속 여기 잘 안 들어가. 어우, 엄청나게 많네.
보시면은 이제 막 생기기 시작했어요. 진딧물이.
안 보여.
이거는 천연 살충제고 크게 그 식물에 해가 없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진딧물은 번질 수가 있으니까 나머지 배추들도 약을 골고루 잘 쳐줘야 됩니다.